안녕하세요. 권혜준 전도사입니다. 레위기 20장 퀴즈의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의 정답은 규례 거룩입니다. 2번 문제의 정답은 몰렉 성소입니다. 3번 문제의 정답은 풍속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21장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레위기 21장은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 즉 아론 자손들에게만 해당하는 특별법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받았던 사람들에 관한 하나님의 요구사항이 아주 자세히 설명되고 있습니다. 1절에서 9절은 제사장들의 장례 참석과 결혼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죽은 자를 만짐으로 더럽히지 말려니와 라는 말이 나옵니다. 당시 시체는 죄의 결과인 죽음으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의식상 부정한 것으로 취급되어졌습니다. 따라서 이 말은 제사장이 죽은 시체와 접촉함으로써 의식적인 부정을 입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시체와의 접촉을 금한 것은 곧 죄의 오염에서 벗어나 하나님 안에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영적 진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보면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라는 말이 나옵니다. 당시 고대 애굽 제사장들은 가까운 친척이 상을 당할 경우 애통의 표현으로 머리를 삭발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머리털을 깎지 말라는 말은 이러한 이방 문화를 멀리하고 혼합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즉, 세상 문화에 젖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라는 말입니다. 7절은 제사장의 결혼에 관한 규례입니다. 제사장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결혼에 있어서도 순결하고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백성들 사이에 덕을 세우기 위해서도 절대적으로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10절에서 12절은 일반 제사장이 아닌 대제사장에 대한 규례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씀은 12절 말씀인데요. 말씀은 이렇습니다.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말은 대제사장이 성소 안에서만 살아야 된다는 뜻이 아니라 가족의 장례식이나 기타 인간적인 목적 때문에 성소 안에서 수행해야 할 임무를 무시한 채 밖으로 나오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는 세상과의 분리, 구별, 헌신을 뜻합니다. 즉, 대제사장은 세상적인 일에서 엄격히 분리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집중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16절에서 24절의 말씀은 제사장들, 즉 아론 자손들 중에 육체의 흠이 있는 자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희생 제물을 드릴 수 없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구절이 나옵니다. 21절에서 22절 말씀인데요. 흠이 있는 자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했지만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 성물이든 먹을 것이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흠이 있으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할 수는 없었지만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음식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론 자손들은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아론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사항은 바로 제사장, 즉 아론 자손들의 신분 그 자체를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론 자손들은 태어나자마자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아론 자손들은 모두 다 제사장들입니다. 태어나기를 제사장으로 태어났습니다. 제사장이 되기 위해 스스로 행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사장의 위치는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태어난 그 자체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아론 자손들 중에는 아직 어린 아이와 같이 약한 이들도 있고 또한 어떠한 사람은 성숙하고 장성한 위치에 있기도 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아론 가문을 볼 때 그 혈연 관계를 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비록 아론 자손들일지라도 만약 시체를 만져 부정하거나 이방 문화에 젖어들어 정체성을 잃어버리거나 육체의 흠이 있으면 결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릴 수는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제사장으로 다시 태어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의 신분을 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같이 죄를 짓는다면, 매일같이 죄를 반복한다면 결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나의 신분을 알게 되면 그에 합당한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신분을 바로 알면 기쁨이 넘쳐납니다. 여러분은 바로 왕 같은 제사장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죽전지구촌 모든 지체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 우리 삶에 기쁨이 가득 넘쳐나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